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봉남이 형님입니다. 텐션 잡은 상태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고패질과 떨어주는 거, 스테이를 가져가는 것도 좋아요. 바로 밑에는 돌이 확실하게 있고요. 그리고 한 이 미터, 삼 미터 앞에는 듬성듬성 돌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근데 그 지점이 가장 문어가 잡기에는 좋은 지점이 되는 거죠. 어, 역시 미조항입니다. 미조항인데, 음, 여기는, 어, 배가 지금 다 빠져 있어요. 배가 다 빠져 있기 때문에, 어, 역시나 직벽 형태입니다. 앞치기하고 벽치기가 가능한 곳이죠. 그런데 배가 다 빠져 있기 때문에, 음, 한번 볼까요? 어, 이런 데서는 이제 배가 빠져 있기 때문에 장타를 좀 쳐가지고, 어, 끌어오는 방법도 나쁘지 않겠네요. 어, 그래서 이제 가장 어렵다는 빨랫줄, 빨랫줄 캐스팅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빨랫줄 캐스팅은, 어, 대하고, 대하고 릴하고 원줄하고 다 좋아야 됩니다. 밸런스가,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밸런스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 이런 빨랫줄 그 캐스팅이 되거든요. 저는 솔직하게 뭐 좋은 릴하고 좋은 낚싯대, 어, 좋은 원줄을 고집하는 편은 아닙니다. 어, 저가형을 쓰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런 뭐 빨랫줄 캐스팅을 좀 자주 하는 건 아닙니다. 잘 안 돼요. 왜? 그 밸런스도 안 맞고 조금 장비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는데, 음, 장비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캐스팅을 잘 안 하고 보통 정투나 원투식으로, 어, 낚시, 어, 캐스팅을 하는데, 좋은 낚싯대 빌려왔으니까, 어, 빨랫줄 캐스팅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 캐스팅이 약간 체중을 앞으로 실어야 돼요. 어떠, 뭐냐면 밑에서 위로 들어가지고 채비가 여기 왔을 때 앞에서 체중을 앞에서 실어 가지고 자꾸 요거죠, 요거 자꾸 요건데 낚싯대를 빼고요. 밑에 손 요리 잡고 위에 손 잡고 요거죠, 요거 요건데 이게 좀 생각보다 어려워요. 왜? 밸런스가 맞아야 되거든요. 한 번만 더 가고 낚시 진행할게요. 요런 데서는 이제 오버, 오버핸드 캐스팅을 할 필요도 있고요. 아니면 원투식으로 하는 게 맞긴 맞습니다. 봉돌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이래 하면 상당히 많이 날아가거든요. 쫙 날아가죠. 저는 뭐 솔직히 말해서 이런 캐스팅 많이 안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조금 쳐가지고 끌어오다가 벽치기 하는 패턴으로 하시면 되거든요. 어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여기도 상당히 좋은 포인트거든요. 갈게요. 음, 왔나? 왔다. 아, 문어 따이 딱 문어 느낌인데. 잠시만요. 겁나 크다. 아, 잠시만요. 방금 옆에서 광양에서 오신 조사님인데 이제 약간 장타를 쳐가지고 감아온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. 와, 뭐 이 정도면 뭐 장난 아니네요. 축하드립니다. 아, 진짜 크네요.
예, 저도 몰라가지고.
우와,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하셨잖아요.
예, 저번 주부터 이제 세 번 왔습니다.
저번 주 세 번. 어, 지금까지 어, 여기서 본 문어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.
처음으로 이렇게 큰 거 잡아가지고.
어, 축하드립니다.
네.
인사 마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.
그 처음으로 세 번째 이제 낚시 왔는데 제일 큰 거 잡은 것 같습니다.
와. 광양, 그 광양에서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
어, 축하드립니다. 어, 이거 물 빠르네. 요. 지금 한 팔 호 정도 썼습니까? 십 호입니까? 십 호입니까? 물이 빠르네요, 저기. 커터칼로 잘라빼면 편한데. 어, 아이가. 이씨, 턱발 다닙니다. 이야, 이씨, 내 다른 채비 다 꺼내야 되겠네. 그것도 문어 있는 거 아닙니까, 또? 와, 이 잘못하면 다치겠네. 이게, 이, 이게 보이소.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자꾸 이렇게 땡겼다 아닙니까? 땡기면 위험한 게 뭐냐면, 이렇게 자꾸 당겼을 때, 저쪽에 빵 터지면 이게 내한테 바로 팍 날라삐야. 봉돌이 탁 맞보거든요. 그래서 팍 당기면 된다, 안 된다? 안 돼요. 예. 이게 지금 봉돌이, 지금 문어낚시 봉돌이 크거든요. 이 마하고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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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데 딱 마, 얼굴 마 보면 끝장납니다. 바스에 맞는 사람. 그래서 위험해, 이런 게. 낚싯대 이렇게 한번 당겨주이소. 아, 아니, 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제가 이거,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당기는,
위험해. 예. 아니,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게 왜냐면, 자꾸 당기면 안 된다니까요.
아, 그럼 어떻게
저 줄이, 저 줄이 딱 터져버리면 그대로 날아버린다니까요. 그, 그 탄력 받아가지고.
잘라야 되는 거야?
예? 잘 빼야 돼요. 아, 니 잘못하면 빵 날아오겠는데. 됐다. 요즘 올려놓고 해야 돼, 이렇게. 예. 원투 낚시하고 이 봉돌 무거운 낚시는 이 걸렸을 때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. 나 남의 사람인 줄 알았어요.
하하.
왜냐면 너무 정확하게 자리를 딱 서더라고요. 오자마자 오씨 그래가지고 아 너무 정확한 자리에 서버리는데 나 이런 생각했거든요.
이거는 좀 커.
커요?
예, 좀.
와, 옆에 선수네요. 좀 크다고 하거든요. 어, 어떻게 이렇게 잘 잡을 수가 있지?
같은 속도. 릴링을 할 때 그 같은 속도로 계속 감아야 돼요. 맞습니까?
예, 올라, 어, 뭐야. 아,
와, 진짜 큰 문어일 수도 있었는데 무게가 뭐 돌인데요, 돌.
아, 이거 진짜 문어인 줄 알았습니다.
와,
딱 느낌이 문어.
예, 그, 맞아요. 문어 느낌 납니다. 그것도 뭐 키로급 느낌.
천천히 딱 끌려와가지고.
<laughs> 예, 아쉽네요. 방금 왔어요. 방금 왔고, 어, 저는 뭐 시청, 시청자 목적이 아니고 영상 파일 남기려고. 어, 왔다. 한 마리 왔어요. 나이스. 어, 굿자. 방금 왔거든요. 어, 씨알 되는데, 우와! 대박! 우와, 바로 낚았다. 대박, 겁나 커요. 우와! <laughs> 와, 첫 캐스팅 마수했습니다. 아, 선장님 역시 포인트 최고네요. 한 마리 더 올 것 같은데 뭐 끈적하거든요. 한번 볼까? 온다. 야, 이것도 씨알 크다. 아따, 씨알 자 크다. 아따, 씨알 크다. 아따, 씨알 크네요. 어, 다리가 잘렸어. 이건 다른 낚시꾼한테 히트 됐다가 다리가 잘렸어요, 하나가. 아, 두 마리째. 나이스. 문어 포인트 좋네요.
아니 고기나 많이 놔필이면 또 상관이 없어.
네. 어, 온다. 한 마리 더 온다. 와우, 나이스. 야, 이 정도면.
고기가 많이 오면 상관이 없어. 고기가 안 오면.
네. 어, 한 마리 더 온다. 아, 씨알이 잘랐다. 아, 초반에 큰 거 나왔는데. 옵니다. 옵니다, 한 마리. 어, 이 씨알 좀 되겠는데? 씨알 좀 되겠는데? 어우, 아까보다 조금 낫네요. 와, 여덟 마리. 지금 뭐 한 시간도 안 됐습니다. 여덟 마리. 계속 올라옵니다, 그냥. 오늘 선장님 만나가지고 오늘 꿀빵 맞았어요, 꿀빵.
어, 한 마리 더 옵니다. 한 마리 더 옵니다. 아, 이 당고모 오네요, 진짜. 와, 아마 당고모 오네요, 당고모 와. 이 좀 씨알 좀 되나? 와, 진짜 당고모 오네요, 당고모 와. 와, 우리 동네 말로 너무 오네요, 너무. 어이, 웃긴 놈이네. 먹물 쏘네요. 어, 한 마리 더 온다. 와, 진짜 당고모 오네요. 진짜 당고모 오네요. 이게 뭐, 이 정도면 뭐 어복신 아닙니까, 진짜. 문어신 아닙니까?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기분 좋아서 한 말. 와, 이게 보세요. 와, 대박! 우와, 대박! 우와! 우와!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놈 같거든요. 와, 당구모 오네요, 당구모 와. 와, 살아있네요. 이야, 남해 아홉 마리. 오늘 출조 아십니까, 레인공님? 어, 한 마리 더 온다. 한 마리 더 온다. 나이스. 열 마리. 이거 하면 열 마리. 만약에 문으면 열 마리 오늘. 열 마리. 우와, 크다. 열 마리. 우와, 열 마리. 오늘 밥값 했네요. 열 마리. 아, 씨알 크죠? 아, 오늘 막 스트레스 다 풀어요. 와, 이번 주에 쌓였던 스트레스. 어따, 물 많이 쏜다. 내 카메라 망가지겠다. 아, 죽이네요. 씨알 좋죠? <laughs> 야, 꽃 피웁니다. 열 마리. 한 시간에 열 마리. 문어낚시 조사님들, 아, 기분 좋아요. 오늘 충성 한번 드릴게요. 아, 문어낚시 조사님들, 어, 좋은 선장님 만나가지고, 어, 대박 조항 나세요. 충생.